자궁 동맥의 혈액순환 상태가 나빠지면 자궁 근육이나 내막으로의 영양분 및 산소 공급이 떨어지고, 이 때문에 허혈 상태에 빠진 자궁 근육 세포는 디엔에이 변화가 생기면서 양성종양인 근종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자궁에 생기는 양성종양 중에 가장 흔한 것은 자궁근종입니다. 사십 대 여성의 경우엔 약 사십 퍼센트가 자궁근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흔한 질환인데요. 그 위치나 크기에 따라서 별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심한 증상을 일으켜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궁근종을 진단받았다면 어, 왜 생겼을까? 내가 뭘 잘못한 것일까? 궁금할 수밖에 없으실 텐데요. 대부분의 자궁질환이 그렇듯이 자궁근종의 원인도 뚜렷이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환자들의 통계 및 임상적인 경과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유추할 수 있기도 한데요. 자, 우선 첫 번째 원인을 말씀드리자면 내장 비만이 있습니다. 자, 여러 연구에 의하면 과체중 비만은 자궁근종의 위험 요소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논문은 이천십구 년에 발표되었는데요. 자궁근종과 비만의 상관관계에 대한 자료입니다. 다만 이전 연구들보다 좀 더 세밀하게 연구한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는데요. 단지 비만이란 요소보다는 중심성 비만, 즉 내장 비만이 자궁근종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내장 비만은 주로 복부 장기에 쌓여있는 지방 조직으로 쉽게 얘기하면 뱃살이 많아질수록 자궁근종을 앓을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거죠. 자, 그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제시되고 있는데요. 자, 우선 내장 지방 비율이 높을수록 근종을 크게 만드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혈중 농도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방세포가 많을수록 염증 반응이 높아지면서 근종의 시초가 되는 줄기세포의 유전자 변화가 발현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원인으로는요, 식이습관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논문은 자궁근종과 식이습관의 연관성에 대해서 다른 논문들을 검토한 리뷰 논문인데요. 상당히 체계적으로 잘 정리되어 있는 논문이고, 어떤 음식이 근종에 좋다 나쁘다 등으로 연구 간에 다른 의견들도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연구에서는 같은 경향성을 보였던 내용들을 취합해서 다음과 같은 결론에 이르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감귤류의 과일 및 녹색 채소의 섭취가 적을수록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 D 섭취가 부족할수록 근종 발생 위험도가 증가합니다. 세 번째는요, 인스턴트 식품이나 독성 화학물질에 오염된 음식, 예를 들면 인스턴트 식품이나 혹은 잔류 농약 등이 덜 제거된 음식 등은 위험도를 높일 수 있고요. 이외에도 커피, 술, 붉은 육류, 당분 등에 대한 언급도 있지만 그 결과가 상반된 연구들이 있어서 결론에 포함시키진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다음과 같은 음식도 포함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는 과자, 빵, 달달한 음료 등 인공 당분이 많은 음식. 두 번째로는 햄, 소시지 등의 가공 육류. 세 번째로는 석류즙이나 칡즙 등 천연 에스트로겐이 많이 함유된 음식입니다. 세 번째 원인으로는 정신적 스트레스가 있는데요. 장기간 이어지는 심한 정신적 스트레스 또한 자궁근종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처리하기 위해서 분비되는 코티졸 같은 호르몬이 과도하게 오랫동안 분비가 되면요, 이는 피 속에 있는 에스트로겐의 농도를 우세하게 만들어서 근종을 키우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하죠. 제 진료 경험으로도 이혼이나 가족과의 사별 혹은 금전적인 손실 등의 커다란 사건 이후에 근종이 빠르게 자랐다는 환자분들을 많이 겪었고요. 자, 이러한 분들을 시호, 치자, 황련 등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 분비를 억제하는 한약재 처방을 통해서 호전시킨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원인으로는 비타민 D의 결핍인데요. 체내 주요 비타민 중에 비타민 D는 여성질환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한 여성에게는 자궁근종, 생리불순, 질염 등 많은 여성질환이 쉽게 생길 수 있다는 것이 많은 연구를 통해서 밝혀지고 있어요. 자, 비타민 D는 음식을 통해서 섭취되기도 하지만 하루에 십오 분 이상은 햇볕을 쬐서 피부에서 합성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화적으로 햇볕을 쬐기 싫어하는 한국 여성의 약 팔십오 퍼센트가 비타민 D 부족 상태라고 하는데요. 햇볕이 정 싫다면 영양제나 음식을 통해서 보충해줘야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원인으로는 가족력인데요. 자궁근종 원인이 모두 유전적인 것은 아니지만 통계적으로 분명 유의미한 관련이 있습니다. 만일 어머니가 근종이 있다면 그 딸도 근종을 가지게 될 위험도가 약 세 배 높아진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는 티피 오십삼이나 이에스알 원과 같은 유전자가 관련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원인으로는 생리통 및 생리증후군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종양은 정상 조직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을 때 발생을 해요. 자궁 동맥의 혈액순환 상태가 나빠지면 자궁 근육이나 내막으로의 영양분 및 산소 공급이 떨어지고, 이 때문에 허혈 상태에 빠진 자궁 근육 세포는 디엔에이 변화가 생기면서 양성종양인 근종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자궁으로의 혈액순환 상태를 유추해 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생리의 양상을 관찰해 보는 것인데요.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자궁의 혈액순환 상태가 나쁘다고 추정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심한 생리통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생리전 변비, 턱 주변 여드름, 복부 팽만감 등의 심한 생리전 증후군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선명하지 않고 검붉은색의 생리혈 및 생리혈 덩어리가 있는 증상인데요. 제 진료 경험상 위와 같은 증상이 있는 분들은 계속 방치하다 보면 결국 자궁근종이나 자궁선근증 등 다양한 자궁질환으로 발전할 위험도가 높았습니다. 평소에도 생리통 등의 증상이 심하다면 진통제만 의존하지 마시고요. 적극적인 생활습관 개선 및 한의학 치료를 통해 증상을 개선할 필요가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상태를 한의학에서는 자궁의 어혈로 진단하고요. 목단피, 적작약, 도인이, 항부자 등의 자궁, 혈관, 내피세포 상태를 개선하는 한약재를 사용하여 치료를 할 수 있겠고요. 대개 치료 후에 생리통이 줄어들고 생리혈색이 밝아지는 반응이 나타나면서 근종의 사이즈 또한 초반 삼 개월 동안 감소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은 자궁근종의 원인 여섯 가지와 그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